오늘의 보험청구 보험 임플란트입니다. 보험 임플란트는 육십오 세 이상의 부분 무치악 환자에게 인정이 되고 있고요. 일 인당 평생 두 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 전에 유한기간 정보마당 공단 사이트에서 임플란트 시술 대상자 등록 후에 청구를 하셔야 되고요. 만약 타원에서 이미 다 사용을 하셨다면 보험 적용이 어렵습니다. 홈페이지 등록은 건강보험 환자, 의료급여 환자 모든 환자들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등록 후 청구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료대 구입 신고를 하고 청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 픽스처에 대해서 구입 신고를 하고 청구를 합니다. 그리고 급여 재료는 분리형 픽스처만 가능하다는 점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Abutment는 삼 단계 시술 재료인 abutment를 역시나 구입 신고를 하고 청구를 하실 텐데요. 기성 제품에 대해서는 구입 신고를 하고 청구를 하시는 거고, 만약에 커스텀, 맞춤형 지대주를 사용하는 병원은 비급여로 별도 적용을 하실 거고 구입 신고도 생략이 가능합니다. 최종 보철은 PFM 보철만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지르코니아나 overdenture로 진행될 수 없다는 것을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상병명은 발치상병을 그대로 적용하진 않고요. 케이 공팔 점 일 치아 상실에 대한 상병명으로 전환돼서 청구가 될 거니까 그 점도 꼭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청구는 삼 단계로 나누어 청구하실 건데요. 일 단계는 진단 및 치료 계획, 이 단계 때는 고정체 식립 버튼을 눌러주시되 픽스처 재료대가 추가가 될 거고요. 삼 단계 때는 보철 수복 버튼을 눌러주시되 abutment 재료대가 추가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덴트웹에서는 일 단계 버튼, 이 단계 버튼, 그리고 삼 단계 버튼을 이용해서 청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가수술은 골이식술, 자, 뼈이식술은 별도로 비용을 받을 수 있나요? 물어보시는데 가능하고요. 그래서 뼈이식에 따라서 역시나 보험 임플란트 수가가 달라질 수는 있다는 점 체크해 주시고, 브릿지로 사 번, 칠 번을 신고 중간에 pontic이 들어간다면 그거는 비급여로 보철 비용을 별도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기성이 아니고 맞춤형 custom abutment를 사용할 때도 비급여 추가 가능하고요. 부분 틀니와 중복으로 급여 가능한가요? 물어보시는데 역시나 오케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완전 틀니와는 불가능할 거고요. 부분 틀니와는 가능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임플란트는 본인 부담금이 환자의 건강보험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게 적용이 되는데요. 일단 건강보험 가입자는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가를 내게 되실 거고, 의료급여 일 종은 십 퍼센트, 이 종은 이십 퍼센트, 차상위 대상자다 일 종 십 퍼센트, 이 종은 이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정액제이고 매년마다 수가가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수가표를 잘 확인하셔서 적용을 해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진찰료는 없음으로 적용이 돼서 초진료와 재진료가 추가되는 그런 개념은 아니고 딱 정액으로 정해진 비용에 픽스처 재료대, abutment 재료대 이런 것만 추가된다는 걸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험 임플란트 일 단계는 처음 상담 시작할 때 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진단 및 치료계획 버튼 눌러서 진찰료는 없음, 상병은 치아 상실입니다. 자, 이 단계는 힐링이 들어가고 스티치 아웃 할 때 청구를 하게 되고요. 이 단계 고정체 식립 청구 적용해 주시고 행위료의 재료, 우리가 식립한 재료대, 구입 신고한 재료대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삼 단계는 보철 수복이라고 만들어진 버튼으로 청구를 해주시면 되고요. 삼 단계 행위료 그리고 재료대 abutment. 만약에 커스텀이나 맞춤형을 쓰신 경우에는 여기서 재료대가 빠진다라고 생각하시고 내역으로 비급여 abutment 사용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삼 단계까지 하고 삼 단계는 세팅할 때 청구를 하셨을 텐데 삼 단계를 하고 나서 일주일 후에 체크를 한다거나 한 달 후에 체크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 무상유지관리라는 개념으로 진찰료 산정을 할 수 있는데요. 요게 이제 좀 누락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철 장착하고 횟수 제한은 없습니다. 삼 개월 이내로 이 임플란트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체크를 한다거나 뭔가에 뭐 엑스레이를 찍었다거나 했을 경우에는 진찰료를 청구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누락되지 않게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